연로한 피해자를 괴롭히는 남녀노소 조직 스토커들, 그들 스스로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른 걸까? 연로한 피해자를 괴롭히는 남녀노소 조직 스토커들. 현재 우리는 조직 스토킹이라는 끔찍한 범죄의 환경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 범죄는 단순히 특정 한 개인을 괴롭히는 것을 넘어 사회 전반에 만연해 있으며 피해자의 감정과 정신적 고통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연로한 피해자들이 겪는 괴롭힘의 심각성은 더욱 두드러집니다. 이러한 현상 속에서 가해자들은 자신의 행동이 피해자를 괴롭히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들도 어느 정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대규모의 사람들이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계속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들 가해자는 가끔 거리에서 때로는 사회의 어딘가에서 피해자에게 비방의 말을 속삭이거나 심지어 멀리서 소리치기도 합니다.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이 떠돌고 기이한 조롱이 이어지는 일상이 피해자에게 일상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조직 스토킹이 남녀노소에 관계없이 국적이나 사회적 지위와 무관하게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들부터 노인까지 심지어 외국인까지 가해자가 될 수 있으며 이러한 범위는 생각보다 훨씬 넓습니다. 피해자는 단지 개인이 아니다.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한 개인에 그치지 않습니다. 피해자는 그에 의해 영향을 받는 가족, 친구, 주변 사람들까지 포함됩니다. 피해자에게 지속적인 심리적 압박을 가하게 되면 그들 주변의 관계마저 악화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택배기사나 공사장 인부가 일상적으로 피해자를 괴롭히는 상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쾌한 경험은 피해자뿐만 아니라 가해자가 속한 사회 전체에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소음과 괴롭힘의 연결고리. 조직 스토킹의 또 다른 형태는 생활소음입니다. 피해자의 주변 이웃이 특수장비를 사용하여 해당 피해자에게 불쾌한 소음과 함께 괴로운 말을 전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정신적으로 매우 고통스럽고 지속적인 고통을 안겨줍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